찍자. 구독 눌러! 네, 안녕하세요. 금훈입니다. 오늘은 제가, 예, 아침이라서 와인, 저희가 지금 고등학생 됐는데요. 예, 상자에는 아무것도 없고요. 아휴, 나의 인생. 쪽박하다, 쪽팔려. 하여튼 제가 고등학교 됐는데 목소리가 이렇게 됐어요. 에휴, 뉴뉴뉴. 자, 예, 학교 가기 전에 제, 제 맨 위에 누군가가, 어, 그, 이사 왔다더라고요. 한번 가보, 가보겠습니다.
까꾸.
어, 너구나! 안녕!
안녕.
나, 너 이름 뭐니?
은포라고 해.
아, 그래? 잠깐만, 이 밑에 누군가가 왔다고 들었는데, 잠깐만 내려가 보자.
근데
잠깐, 위에 없어. 야, 밑에, 아니, 밑에 아무것도 없어, 꽝이야. 넌 럭키 가이가 아니구나.
너 때문에 그래, 너 때문에.
<laughs> 너 때문이야. 일단은, 선생님은, 일단은, 선생님이, 일단 우리 학교 가자. 책 없이 그냥 가는 거야.
예.
잠시만요.
예.
나, 잠시만요. 잠시만요. 제프야, 뭐라고 아까 전에?
네가 아홉 시라 말하면 내가 딱 들어간다고.
응, 응. 음, 알았어. 어, 지금 여덟 시 오십오 분. 어, 뭐야, 얘. 아, 깜짝이야. <laughs> 어, 지금, 아, 야, 제프야, 빨리. 예, 우리가 짠 게 있어요. 운포야, 같이 가자.
잠시만, 나 지금.
네 학교니?
아니! 아!
<laughs> 자살했어. <laughs> 자살했어. <laughs> 빨리 내려와. 가자. 가자.
아, 너 또 보이냐,
어, 좋았어. 나는 먼저 고등학교 갈 거야. 랄랄랄라. 고등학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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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등학교. 그 이름은 마이미 고등학교. 어, 이 애기들 뭐냐? 나, 나 길 잃었쩡. 나는 자살할 거야. 아,
나 살려봐. 너처럼 독일은
좋았어. 가자, 움포야. 움포?
와이.
가자, 빨리. 싫었다고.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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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똥 싸고 있음, 기다려.
아, 아, 아. 똥 잘 싸고 와. 나 먼저 가 있을게.
여기 기다려.
기다려, 아니지. 빨리.
빠빠.
어, 빠빠.
여기.
전화금 뚝. 좋았어. 나 혼자 가는 거야. 따라 따라따따따따 따라따라따따 따라따따 따라따따. 어, 어, 근데 어디가지? 어디지? 종이를, 아니, 지도를 안 받아가지고, 음. 저기다! 고등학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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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등학교. 뭔가 떨리지 않니? 어, 같이 가자. 오케이. 아, 혼자말. 아, 아, 죄송합니다. 혼자말.
엄마, 넌 누구니?
어,
뒤를 봐.
몇 명? 어? 어! 움포야! 아, 움포님이래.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 다시 하겠습니다. 어, 넌 누구니?
어, 나 우포라고 해.
아, 그 움포구나. 나는 그분이라고 해. 빨리 고등학교 가자. 또로로로. 어, 빨리, 빨리, 빨리. 지금 늦었단 말이야. 응, 좋았어. 근데 우리가 여기로 전학 갔잖아.
기다리고 봐.
좋았어. 빨리 와, 빨리, 빨리, 빨리. 움포야, 나 니 따라갈게.
그래.
나 어딘지 모르거든.
아, 잠시만, 너 여기 서 있어봐. 여기에서 방송, 방송 좀 하고 있어. 반성.
에이씨, 방송 왜 해? 방송 왜 하는 말이야. 나 같이 갈 거야. 같이 가야지. 야, 우리 반 여기잖아. 에휴, 바보.
아니야, 우리 방 거기 아니야.
우리 반 여기야. 나 따따와.
아, 여기가 길이 아니었어.
에휴. 좋았어, 여기구나. 아니구나. 여기 영화가 아니야. <laughs> 어이쿠. 자, 그럼 아무것도 없냐? 왜 이렇게 썰렁해? 아, 썰렁하냐? 갑자기 딩동댕동. 빨리 와! 운보야, 시간 늦었다. 동동댕동. 어, 선생님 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저는 금훈이라고 해요.
담배 부실술.
어? 오늘 새로운 학생 두 명 있네?
예, 안녕하세요. 저는
어? 근데 넌 왜 지각했어?
<laughs>
야!
움포야, 뛰어!
너 어디가?
<laughs> 움포야, 빨리 와. 그냥 반대 맞아.
잠시만 기다려라.
아, 아. 뭐야, 선생님 떨어졌어.
빨리 와, 얘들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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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알았다.
빨리 가자. 야! 우억. 여기군. 선생님, 움포가 피씨방 갔어요.
선생님, 기다려봐요.
아, 아, 아.
찰싹!
우와! 어, 뭐야, 이게 뭐야, 이거. 가자. 아, 빨리 공부하자. 그 책상 어디 갔어요, 여러분? 아, 여러분이래. 선생님 책상 어디 갔어요?
아, 우린 책상 없어.
아, 그래?
그러고 오늘 새로운 누구였지?
금훈이요.
아니, 어, 여기, 여기 어린이.
어, 여기 있다, 책상. 움포, 움포. 움포님.
움보야, 여기로 와.
지금
네 독방임.
<laughs> 독파, 독파. 아, 뿌리지 마세요.
아, 칠판은 반으로 나누는 게 좋아요.
아, 그렇군요.
하지 마.
좋았어. 빨리 자세 만들어줘요.
양털 왜,
아, 공부 언제 하냐고요. 교장쌤 오기 전에 빨리 공부하자요.
아, 양털 왜 부셔?
아, 금문아.
예.
이건, 이런 공식은 뭐니?
아, 제, 일단은, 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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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써놨어요? 아, 공식이라니.
여기.
예. 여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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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요. 어, 여거는 일단, 응?
선생님, 선생님을 위해 이걸 준비했어요.
이게 뭐야?
뒤를 보세요.
<laughs> 이게 뭐야? <laughs> 자, 이 공식은 바로 일 더하기 일 마이너스 일이라서 어, 정답은 이예요. 맞죠, 쌤?
선생님 죽어.
아,
네.
아, 야, 선생님 폭행하는 게 어딨어?
맞아.
그만 싸워. <laughs> 선생님, 선생님, 아, 그만 싸워. 아, 님들아.
아, 진짜 하지 마.
아,
선생님 죽으시.
좋았어, 잘했어. 제, 움포야, 우리 실력이 다 됐군. 움포야! 아야!
나는
어이쿠, 둘 다 자살했군. 아, 여기 학교 망하게 생겼네, 곧 있으면. 와. 아, 진짜. 왜 이렇게 떨어 죽는 거요? 아, 쌤.
아, 진짜. 아, 니 뭐하냐?
아, 쌤 뭐 하시나요? 아, 쌤은 안 오고. 자, 쌤 둘 다 지각. 쉬는 시간 끝. 공부 시간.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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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아, 진짜 심심하다. 난 딱 공부나 하고 있자. 책 있다고 칩시다, 여러분. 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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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 아! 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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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심심하.
선생님은 학교를 가고 있다.
어, 선생, 선생님한테 문자 왔네?
나를 데리라.
간다. 아, 그냥 보지 말고 공부하자. 아, 지루해. 쌤 혼자니까 공부해. 아, 나 왜 학생 혼자 공부하는 거야? 이거 아동폭력 신고할 거야. 이씨. 복수로 할 거야.
헤이.
음. 아, 님 아무도 안 왔어. <laughs> 공부 끝. 학 집에 가야지. 롤로랄라. <laughs> 그냥 집에 갈 거야. 공부 안 해. 집에 가서 일단 밤, 지금 밤 되고 있으니까 집에 가자. 무서워. 좀비. 좀비 안 나오지만 실제로 있다고 칩니다.
딴딴딴 뚠뚠뚠 딴딴딴.
어, 우리 집 저기 있군. 바로 옆이었어. 난 왜 이렇게 멍청할까? 바로 옆에 있는 걸 못 보다니. 아니다! 지금 다 돈이 가짜로 이백 원 있다고 치, 치, 이백 원 있다, 있으니까 컵라면이나 사 먹자. 컵라면이나.
어?
어, 쌤!
안녕?
어, 지금 선생님 학교 왜 안 오셔요? 근데?
아, 오늘은 뭔 사정이 있어가지고
아, 그렇군요. 번사종인 개뿔. 아,
편의점에서 라면이나 먹고 가자.
그래서 쌤, 저 쳐주세요. 어, 잠깐만, 여기서 뭐, 뭐 하고 있지?
알겠어.
저, 저 직원 죽이세요. 뻥이에요. 직원 죽이지 마요. 경찰 신고돼요.
어린이 직원, 어, 컵라면 두 개만 주세요.
아, 깜짝아! 어, 움포야, 가자. 우리 라면 사 먹으러 가자.
아, 컵라면 한 개만 더 주세요.
어, 쌤! 어, 아, 쌤이래, 깜짝아. 왜 때려, 왜 때려, 하지 마라, 하지 마라.
탁, 탁.
움포야!
야, 은보야, 여기, 은보, 그만 여기서 라면 먹어.
네, 감사합니다. 아, 좋아서 잘 먹었군. 가자. 랄랄라, 이제 집에 가자. 아, 아, 제프 살해, 제프 살해 당했어. 아, 제프가.
아, 진짜.
<laughs> 나는 집이나 가볼까? 화살도 주웠더니 화살이 돈이라 칩시다. 좋았어. 아, 상황극이 너무 이상하다, 근데.
야야, 난이도 좀 높여봐.
그래라. 죽는다, 니들 이제.
아니, 너무 많이 높이지 마.
아야, 못 높여, 이거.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아, 내 반, 내 집이야, 임마! 나 맞좀 잘 깐단 말이야, 임마. 나 깡패다, 이씨.
저놈이. 움프 녀석, 사실 사, 사, 뭐지, 사일, 살인범, 살인범. 저 사람 사볼까? 안 돼, 움포다, 저기. 살려주세요, 움포님. 아니, 움포야, 살려줘. 친구 살아니까 나쁜 거잖아.
어.
없어. 바보야. 부엣. 나한테 속았군. 부, 부.
어?
선생님 살려주세요. 여기 강도 들었어요. 어, 강도 죽여. 어.
선생님은 기차를 타고,
됐다! 살해 끝! 어, 내가 왜 살해당했지?
선생님, 선생님은 기차를 타고 가였다.
날개를
아, 뭐하냐! 쌈,
세상을 자유롭게 날고
다 왔다.
아씨.
아저 키우비요.
잠깐만요. 지금 저, 님들아, 다 자야지.
자고 싶어요.
자고 싶은데.
침대가 없어요.
아침이 안 돼. 자고 싶은데. <laughs>
파이파이.
아, 심심해. 자고 싶어.
자.
침대 있어야 돼.
네, 선생님, 저 집으로 초대할게요. 아, 빨리 오세요.
아, 너무 멀어.
아이씨. 아, 아니. 아, 선생님. 아, 아, 노답이네. 아.
어머, 설마 선생님이랑 같이 자려고?
어. 바, 발냄새 나는 바, 선생님 빼고, <laughs> 발냄새 나는
어머.
어머, 선생님이 여자야?
선생님. 아, 아, 아.
어머, 설마 성욱이 너?
에?
야, 네가 여자잖아.
어쩌라, 이 움포 개인 녀석. 좋았어. 아이고. 난 일단 공부는 해야겠어. 벽, 벽에다 대고 공부를 하는 거야.
내가 가르쳐주러 가고 있다.
아!
근데 너는 몰랐다.
공부나 해야지. 아, 아침은 언제 오는 거야? 아, 아침 그립다. 공부나 해야지. 일 더하기 일 더하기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일 더하기 마이너스 일 더하기. 아, 외우기 바빠. 아, 경치 좋구려. 아, 나도, 나도 언젠가 병원에 가고 싶다. 어, 누군가 살해됐어. 무섭단 말이야. 누군가 살해됐어. 아, 맞아. 책이나 꺼내 읽어야지. 뚜뚜뚜뚜뚜뚜뚜뚜.
뚜루루.
책 꺼낸 척 읽고 있음.
그쵸? 어.
뚜뚜뚜뚜뚜뚜뚜뚜
그쵸? 나이스.
뚜뚜뚜뚜뚜 뚜뚜뚜뚜뚜 다 읽었다. 아, 졸려.
블럭버그 비어.
움포야!
Yes.
아닌가? 제프인가? 아, 제프래. 선생님인가 아니면 움포인가? 움포 같은, 아니, 제, 선생님 같은데?
어?
선생님이야! 저 이 층이에요, 선생님. 저 안 보이겠지만 저 이 층이에요. 아, 어, 어, 아침 다 돼간다. 아니구나. 빨리 오렴! 선생님, 빨리 오렴. <laughs> 왜 반, <laughs> 반말.
선생님한테 빨리 오려면.
여기에요, 선생님. 저 집 여기라고요. 아, 모재가 집 좋았어.
어, 안녕하다.
어, 움포야! 전화, 전화하기.
잠깐만, 일로 오렴.
전화 꾹. 움포야!
Why?
야, 일-
빨리 자. 졸리단 말이야.
야, 일로 와. 일로 와.
나도 자고 싶어.
왜요?
일로와.
왜요?
여기 공부하자.
아!
좀만 공부하다 자자.
그래요. 자, 일단 책 부시지 말고요. 부시지 말고 책 뽑은 척하고. 일로 와요. 저 책상 여기 있어요. 책상 여기 있다고요. 에휴, 진짜 요즘 살인범 뭐냐. 자, 책 읽자. 책 읽고 있자요.
아, 어, 공부를 알려줘. 선생님이 제보가 모르는 걸 알려줘. 이 공식은 어,
네. 설마 쌤도 모르는 공식? 처음 알았군.
일 더하기 일을 먼저 더한 다음에 이에서 일을 빼고
예, 그럼 이잖아요. 예, 일이잖아요.
거기에서 일 더하기 일을 하고
그러면 사잖아요. 삼인가? 사, 사예요, 사.
삼, 삼, 삼이야.
사야. 아, 그래, 알았어.
일에서 이 더하면 삼이잖아.
아, 아, 아.
거기에서 일을 빼면
쌤, 근데 어디 보고 얘기하세요?
책상
아, 책상이구나, 여기. 어?
하면 몇이 될까? 삼 빼기 일.
이잖아요.
그게 바로 공식이다.
오! 공식 잘 알았군.
자자.
자자. 아, 음, 잠깐만, 움퍼 전화할게요.
잠깐만, 나
전화, 움퍼. 꾹!
으이!
움퍼야! 빨리 자자! 졸리단 말이야!
아, 티비 자 먼저.
알았음. <laughs> 씨, 책상, 아니, 책상이래. 야, 그 책상이잖아. 책상 쪽에서 왜 침대를 냈자, 야. 빨리 자자.
일어나자마자 공부를 하기.
아, 빨리 자자. 아, 선생님, 빨리 자세요, 이씨. 근데 아침이 안 되는 건 기분 탓인가?
엄마.
왜? 아이씨.
난 침대가 없단 말이야.
아! 어, 잘됐다. 아침 돼가고 있네. 일어나자. 학교 가야겠어. 하, 문뽀야, 학교 가자.
싫어.
아, 저 찐따 같은 년이.
아!
학교가 어디지? 학교가 어딘지 또 까먹었다.
개헤.
아, 저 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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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고프다. 아침, 아, 아, 아침에는, 어, 라면 사 먹어야겠군. 야, 엄마. 나 돈 뺏으러 왔다, 임마. 돈을, 돈을 훔치자, 돈을 훔치자.
어, 나 모르고 나가버렸어.
좋았어.
라면 먹으실 분!
저요! 라면 다 골랐어요. 저는 짬짜면, 아니, 야, 어, 뭐야, 부, 어, 뭐야, 이거 불닭, 불닭볶음면하고요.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어쩌고, 어쩌고 저쩌고.